우와, 오늘 바람이 엄청나네요. 됐어, 난 안으로 들어갈 거야. 겉옷을 입는 게 좋겠는데? 좋았어. 아, 됐다. 잠깐만. 우와, 꽁돈이 생겼네. 아싸, 이 돈을 어디에 써야 잘 썼다고 소문이 날까? 주머니에서 아주 적은 돈을 발견했을 때 왜 백만 원쯤 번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걸까요?
오, 안녕. 어머나, 제발 못 봤다고 해주세요. 제대로 망쳐버렸네요, 비키. 어디에 있지? 오케이, 빨간 모자. 알았어. 아하, 바로 찾았다. 헬리, 보고 싶었어. 음, 저를 아시나요? 아, 저 사람이 너인 줄 알았어. 와, 오늘 정말 목마르네요. 어? 아, 쓰레기나 버려야겠어요. 어, 정말. 이 난장판을 어떻게 해야 하죠? 아, 장난 아니었어. 너도 봤어야 했는데. 다음에 같이 와야. 으! 아야, 내 코. 오, 비키, 아프겠다. 혹시 궁금해하실까 봐 그러는데 문을 이렇게 여는 거예요? 아, 기분 전환을 위해 밖에서 점심을 먹기에 정말 딱인 날씨네요. 오, 이런. 느린 화면으로 이 창피한 순간을 다시 한번 봅시다. 도대체 저 연석은 어디서 나타난 거죠? 아무도 못 봤으면 좋겠네요. 바쁜 아침 시간엔 고민할 것도 많죠. 아침 먹어야죠. 운동하고 와야죠. 옷도 다려야죠. 할 일이 정말 산더미예요. 가끔씩 이 모든 일들을 기계처럼 하면서 딴 생각에 빠질 때가 있죠. 잠깐만, 아까 다림질 다 하고 코도 뽑았던가? 아, 이런, 확인해야겠어. 와, 어떻게 이렇게 중요한 걸 까먹냐고. 뭐 어쨌든 코드 뽑은 건 기억났으니까. 뭐 번거로워도 안전한 게 낫지. 아마도. 좋아요. 이제 준비 다 됐어. 오케이. 고양이 밥 줬고 이메일도 확인했고. 어, 그런데 왜 이렇게 뭔가 빠뜨린 것 같지? 잠깐만. 현관문 잠궜던가? 어, 안 돼. 이러다 출근 못하는 거 아니야? 난 항상 왜 이러지?
오케이, 나가기 전에 빨리 점심을 만들어야겠다. 빵은 여기 있고.
좋았어. 모두 일정대로야. 어, 매니큐어를 발라야겠네. 서두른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에밀리. 아, 토스트 하나에 백 년이 걸리네. 으, 너무 지루해. 으! 깜짝 놀랐네. 뜨거우니까 조심해요. 맛있게 드세요. 좋았어. 여기에 날짜를 입력하고, 음. 어, 에밀리한테 전화해야 되는데 내 폰이 어딨지? 아래엔 없고. 오, 이건 얼마나 오래 넣어뒀던 거야? 음, 이걸 여기에 둔 기억은 일도 안 나는데. 내 공책이 여기 있었네? 핸드폰을 찾을 때마다 핸드폰만 빼고 나머지를 모두 찾아내신다고요? 올리비아, 대체 주머니가 얼마나 깊은 거예요? 어, 내가 핸드폰을 다른 데 두고 온 건가? 어디 갔지? 으, 누가 나한테 장난을 치고 있는 게 분명해. 말도 안 돼. 자, 마지막으로 언제 핸드폰을 썼는지 생각해보자. 음, 아, 내내 여기에 있었던 거야? 가끔은 여러분이 찾는 게 바로 눈앞에 놓여있을 때가 있습니다. 아니면 이 경우엔 컴퓨터 앞에 있었죠. 좋았어. 오늘 밤 파티 갈 준비를 해볼까? 메이크업은 완성. 향수를 뿌릴 차례네. 음, 주위에 아무도 없군. 오늘 밤 내내 아름다운 초원의 향기가 지속되었으면 좋겠어. 우와, 라나, 좀 지나친 것 같은데요? 아, 향기가 엄청나네. 세상에, 이 냄새 뭐야? 향수를 왜 저렇게 많이 뿌린 거래? 으악, 숨도 못 쉬겠어. 아니, 꽃밭이 쟤한테 토하기라도 한 거야? 음, 그래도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지진 않겠네요, 라나.
잠자기 전까지 핸드폰을 계속 만지작거리다 보면 아침이 될 때까지 친구와 문자를 하게 된다는 게 문제죠. 아, 배터리가 없잖아. 하지만 올리비아가 데이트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직 말해주지 않았는걸? 어, 여기 충전기가 있을 텐데. 아, 서랍이 도라에몽 주머니처럼 깊네. 아, 찾았다. 그럼 이걸 여기에 꽂고 이제 콘센트에 손을 뻗어서 어. 밤에 핸드폰 충전기를 콘센트에 꽂는 게 대체 왜 이렇게 힘든 걸까요?
음, 아마 우리가 보지 않고 꽂으려고 하기 때문이겠죠? 아, 대체 뭐가 문제야? 어휴, 좀 간다. 으악! 으악, 떨어졌다. 아, 포장 테이프. 이걸로 여기저기 유용하게 쓸 수 있죠? 안녕, 에밀리. 테이프의 가장자리가 어디인지 못 찾고 있는 거예요? 으, 긁는 것도 효과가 없나 보네요. 누가 나한테 장난치는 거야? 이게 테이프기는 해? 아, 내가 이걸 해결하려고 밤을 샜다고 찾고 말 거야. 안경을 써야 하나? 아니야, 욕실 조명도 도움이 안 된다. 음, 에밀리, 물이... 테이프와 씨름하느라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그렇다고 테이프가 삶을 지배하게 둬선 안 되죠. 땡, 틀렸습니다. 좋았어. 찾았다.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어. 공원에서의 산책만큼 좋은 건 없지요. 어, 신발에 돌이라도 들어갔나? 어떻게 된 거야? 우와, 신발에 돌이 한두 개 들어간 게 아니네요. 신발 속에 언덕이라도 쌓아놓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정말 이상하네. 대체 얼마나 큰 신발을 신은 거예요, 비키? 음, 이제 그래야겠어. 다음번부터는 인도로만 다녀야겠네요. 이 유튜브 동영상은 정말 중독적이야. 지금 벌써 네 번째 보고 있네. 팔이 아프니까 이렇게 아래로 두고 봐야지. 저기, 왜 제대로 서 있지 못하는 거야? 진짜로? 이 책은 효과가 있을 거야. 우와, 제발 좀. 폰을 세워놓고 동영상을 보려고 하신 적이 있다면 이 투쟁이 사실이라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와, 폰 하나 고정시키자고 이게 다 뭐 하는 건가요? 아, 그냥 영상 좀 편히 보자. 좀. 음, 여기 보자. 이걸 하면 될 거야. 으아, 이물 너무 무겁다. 그럼 요거트를 저기 두고, 그리고 이 거대한 물병을 여기 놓고, 이제 됐다. 아, 소피아 정말 웃기네요. 설마 말도 안 돼. 포기다. 그냥 인터넷으로 핸드폰 거치대를 사야겠어.